MMR 15점, 16점, 15점 이렇게 한 땀 한 땀 쌓아 올려서 승급전 뛰었습니다. 예. 대포 못 먹어서 빡 돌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창 이럴 때라서 이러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관심 좀 꺼줄래?
뭘 째고 있어, 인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그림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라면 안 그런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개를 왜 돌려? 난 눈만 돌리면 돼. 진짜 별로야.
생증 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 와! 업으로 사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킨이 있네, 저거. 어?
적당히 좀 해.
너 그거 아니야?
여기가 싫어서 여기 있는 거라고.
짜바리도 경험치를 준다고? 어, 씨발, 괜히 썼잖아, 짜바리.
진짜 이럴 거야?
어, 짜바리 경험치, 씨발, 그 공포 써가지고 좆됐을 뻔했네.
진짜 무관심이 뭔지 보여.
잠깐만, 탑에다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꺼져, 임마. 오! Help! 아! 아, 씨발!
쩌르고.
<laughs> 아, 이거 죽어주면 안 되는 건데, 존나 아깝네. 살아봐, 살아봐, 살아봐.
누가 여기 비구름 좀 잔뜩 끼게 해줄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늦어!
전장의 지배자.
아, 궁으로 씹었으면 인정. 어, 야, 타워를. 어. 야, 방금 나 센스가 좀 부족했다. 말파이트 궁궁 때 그림자 파동 써가지고 씹었으면. 아니지, 했으면은 그거는 챌린저였음. 어, 이거 존나 위험해 보이는데? 내가 여기서 시간을 끌면 비에고가 뒷방을 다 잡아주겠지 라고 했는데 왜 저렇게.
진짜 이럴 거야?
아, 괜찮아. 말파거네.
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 개 터졌는데? 야, 이거 질수도? 안돼, 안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새끼야, 한 번만 맞으면 된다고. 어? 얘기했지? 응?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면서 다시 내려가 버리기. 아니, 비에고 또 죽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공포 들고 있을게, 그냥. 딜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적당히 좀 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후킹! 아! 아, 이거 비비고 점사 너무 당하는데, 진짜? 왜 이렇게 터지지? 너도 다구리 치면 죽잖아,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한 번 더? 미어도 다시 한 번?
한창 그런 그러는 거 아니거든.
이쯤이니?
관심 좀 꺼줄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 진이 안 맞고 르블랑이 쳐맞네? 존나 신기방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렇게 낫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던져 또 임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 얘 진짜 이상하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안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마무리.
제이스야, 기가 막혔다.
적을
아, 뭐야, 궁 왜 안 눌렀어, 씨발. 아, 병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아, 좋습니다. 아, 은상씨 좀 잘하네. 비에고도 기가 막히네, 이 사람. 근데 좀 던지는 게 좀 흠이 있어. 좀 아쉽다 할까? 아, 마지막에 말파이트 궁 맞춘 다음에 진 노리는 거 딱 좋았다. 그죠?
승리!
아, 전적 존나 이쁘네요. 그쵸? 이 새끼 존나 다채롭게 하네, 캐릭터. 오늘 어디서부터 했냐면 여기 <gasps> 29판 했어. 여기서부터 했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깝다.
패배.
아, 이거 왜, 아, 바로 붙어주지. 아, 1레벨에 더블 찍은 거 별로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못됐다. 야, 사이온 진짜 개처망했는데? 아, 2를 안 찍으니까 견제가 너무 힘들어. 됐다.
퍼스트 블러드.
아니, 님들 벌써 죽으면 안 돼요.
그럼
bottom에 모든 걸 거는 픽인데. 큰일 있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망했다.
반갑군 파카.
아니, 이거 그냥 진짜 끝났는데? 다행이다, 그나마.
성중입니다.
어, 씨발. 다행이다.
적에게
아, 못고 이건!
제압되었습니다.
그럴 것 같.
미드 정글 아니죠. 미드만 망했죠. 그리고 에코킬이라 좀 괜찮아, 난. 나쁘지 않다 생각해. 미드는 좀 망하긴 했는데. 아, 나 개같이 살릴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었네? 이래야겠다. 뭐야? Oh my god! Oh my god! <laughs> <laughs> 진짜 이건 하늘이 도왔네. 어? 와, 그냥 죽었다 하고 라인 밀고 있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살았어요. 내가 라인 안 쳤잖아? 그러면은 자르반이 킬 양보 안 하고 잡을라 했을걸? 아, 이걸 못 피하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피했으면 살았는데. 나도 약간 집중이 끊겼다 지금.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. 말렸을 때 또 말린 트페만의 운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자고.
한건 올려볼까?
야, 뭐야, 궁 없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왜 궁 안 써? 아, 실풀이었어? 진짜 개같이 멸망했네 이 판. 이렇게 망하기 쉽지 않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맙다 바텀아. 너네가 희망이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운이 좋다고 이건 운명이야.
아, 또 도주궁 써야 되네 씨발. 나쁘지 않아요. 그냥 트페만 망했지 나머지는 다 괜찮아 진짜. 아 씨발, 이건 좀 참기 힘든데?
붉은
이렇게 계속 라크를 쳐박으면은 아칼리가 내려가기가 좀 힘들겠지?
그럴 것 같.
아! 이건 좀 큰데? 괜찮아.
난 독보적이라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오늘은 운이 좋.
나한테 궁 쏘겠는데? 죽지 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풀 2개. 근데 이제 골드의 값어치가 틀리기 때문에 괜찮아요. 진심이에요. 그렇지! 이렇게 한번! 야!
제압되었습니다.
어우, 씨발, 저게 레오나? 아, 그래도 나쁘지 나쁜 거 같은데? 500원은? 아, 저거 에코 먹었으면 게임 터졌는데. 이게 봐봐, 이 트페의 비밀이 있거든. 암만 족발려도 코어가 비슷해. 똑같아. 그쵸? 물론 이제 아이템 효율 자체는 많이 차이가 나겠지만 개사기 패시브다 이 말이지.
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온다, 아칼리 이제. 슈퍼 억까 지려버렸죠? 정화와 전멸을 쓰고 죽어. 이게 최고지 뭐. 이거 어차피 개망했으니까 바로 골카나 싸야겠다. 진짜로. 진짜 극단적으로 싸야겠어 이건. 너 죽었어. 왜 그런 줄 알아? 사이온 요거거든. 바로 붙어야지.
난 독보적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궁으로 또 도망 못 치게 하는 디테일. 나는 먼저 싸가지고 제압골도 없는데 자르반은 늦게 싸니까 500에서 544 되잖아. 어? 킬 먹고 캐리 못하면 져야지. 그래 안 그래? 나처럼 진작 싸던가.
제압되었습니다.
에코야 니가 싸면 안 되는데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고추장. 오반은 씨.
오늘은
럭스펠. 아, 왜 그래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니 애들이 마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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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래시를 쓰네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리 트위치 형님이 다 잡아줄 거야. <laughs> 아, 너무 즐겁고. 야, 바론 가자, 바론. 아니 왜 자꾸 나한테 과투자해 얘들아. 05에서 065 된다고 뭐 달라지나? 똑같거든요. 아유, 드세요. 네, 안 건드려요. 에코야, 너는 빼야 돼, 인마. 저 새끼는 책임감이라는 게 없네. 늦게 싸는 게 더 나쁜 거야. 어? 안 돼, 사이온아. 너가 죽으면은 용이 좀 힘들어져. 무자비한 사이드 갈게. 이미 죽어서 용을 먹기에는 좀 뭔가 곤란해졌어.
되돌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뽀삐 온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칼리 골드카드 박으면 꼼짝 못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세네, 씨발놈. 죽는 줄 알았네.
적은 전설적
날 믿어, 친구야. 아, 전진!
난 독보적이라.
안 갔어.
제압골드 생겼잖아. 이게 캐리지 이 자식아. 어? 뭐 라인전에서 거 뭐 솔로킬 따면 달라질 줄 알아?
다스야.
아니 왜 트위치 급발진해 또. 좋지 않은데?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갔어.
마무리.
어때? 멋지지?
역시 트페는 상당히 좋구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언제나 써도 새로워. 에코야. 아, 이 새끼 봐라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해솔.
에헤이, 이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?
참지 마라 에코야. 자존심을 버리지 마라. 인생의
펜타 줄게. 붙어봐.
난 독보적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싫음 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도착! 우후! 아, 따 빡시다. 아, 우리 G 줘야지. 기가 막혔네요. 예. 그랜드 마스터 편도행 기차 가자. 피곤은 한데 재밌네요. 간만에 또 게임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재밌네. 이게 어쩔 수 없는 겜창 인생인가봐. 지쳐 힘든 거보다 즐거움이 더 크다. 진짜 근데 개빨리 올리긴 했다. 이 발딱 쓴 양봉 보이십니까? 엄청나네요. 예?